의석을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항 도정 및 교육, 학예, 행정에 관한 질문을 상정합니다. 오늘의 질문은 일괄 질문 후 일괄 답변 또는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200만 도민 여러분, 김용화 의장을 향후 2년간의 도정 방향을 설정하는 데 주력할 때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난 100년간 지구 평균 기온 상승폭 2배가 넘는 1.8도씨가 상승하고 강수일수는 18%가 감소하였으나 집중호우일수와 강수량이 17%가 증가하여 해수면이 8cm가 상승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라북도 역시 이러한 기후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통계자료에 의하면 지난 30년간 평균 강우량이 1313mm였으나 2010년도 1500mm, 작년에는 연평균 대비 17%가 증가한 1538mm의 강우량이 기록되었습니다. 또한 기상청이 발표한 봄철 등의 기상을 보면 4월에 전주가 31.1도씨를 기록하고 지상의 저기압이 강하게 발달하여 김제, 부안, 고창 지역 등이 강풍의 피해를 입은 바 있습니다. 또한 수해공사가 일반 토목공사와 같은 시기에 한꺼번에 몰려 포크레인 등 중장비 수급, 레미콘 등 건설자재 수급이 원활하지 않아 공사 지연과 부실시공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수해복구 사업의 조기 착수를 통하여 우기전 완료를 위해 행정절차 이행기간 단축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대책과 여름철 우기 이전 수해복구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는 계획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예산에 확보하여 우기전 사업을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여야 한다는 것이 본 의원의 생각입니다. 이에 대해 지사의 의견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그치고 있어 전국 평균 74.3%에 미치지 못하고 있으며 이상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사께서도 잘 알다시피 소하천의 경우 국가산 확보를 위해서는 현재의 하천 기본계획이 미수립된 하천에 대해서는 기본계획 수립 일이 시급하다고 461개소 지방하천 중 재정비가 필요한 구간은 사방정비가 완료되어 73.42%의 지방하천 못하는 수준입니다. 소하천도 총 정비되고 나머지 3,398km에 대해서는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이 및 요일에 관한 법률을 근거로 지역주민의 생활합니다. 본의원 역시 이러한 입법 취지는 적극적으로 숨통을 옥죄는 악수가 될 수 될 수 있음을 하달 관련 조례를 개정토록 독려해왔고, 일선 시군의 조례 개정도 개정 내용을 보면 시군 간 조례 개정 내용이 불균형하게 향후 강화된 규제 기준을 적용하면 현재 많은 축사들이 얼마나 될지 의문들 따름입니다. 또한 재을 안고 있습니다. 즉 축산시설 현대화 사업은
방향과 시행 중인 제도 재검토 그리고 새로운 제도 도입을 촉구하고자 취지로 추진된 자전거 도로는 매년 예산을 증액하여 행안부는 2019년까지 전국 자전거 도로를 연결해 총 길이 3120km에 달하는 국가 자전거 도로를 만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 정책 발표와 함께 전라북도 자전거 도로 건설도 활발해져 지금 전라북도 내에는 727km에 달하는 자전거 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는 일반 도로 약 9%에 해당되는 길이로 여기에 투입한 예산도 수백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사업으로 전국 평균 12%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도세가 비슷한 충남, 전남 등과 비교하면 그리 떨어지는 실적도 아닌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인프라가 구축됐지만 시설 보수비, 예산 편성도 인색한 것으로 보입니다. 도심 곳곳에 개설된 자전거 도로가 갈라지고 깨지고 각종 적치물과 수없이 박힌 볼라드 등 장애물과 불법 주정 차량들로 점령당하면서 자전거 도로는 예산 낭비 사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상당수 눈에 띕니다. 또한 자전거 보관소나
두 분 의원님 질문에 대해서 순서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대섭 의원님께서 절차, 기간 단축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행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법령상 수해복구공사는 피해조사 복구계획에 42일, 설계에 93일, 사전심의에 25일, 원가심사에 15일, 공사계약에 23일, 행정절차가 최소 200여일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재해가 발생한 후에 이런 절차를 다 마치고 공사에 착공을 하면 너무나 시기가 늦었기 때문에 재해대책 공사를 다 하기도 전에 또다시 비가 장마를 맞이하는 이런 악순환이 진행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서 도에서는 지금 좀 혁명적인 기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여기에 대해서 많은 지금 연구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가장 어려운 것은 설계를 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가령 정읍에서 작년에 대규모 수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정읍시의 이 공무원만 가지고는 135일 정도나 설계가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한 것은 이런 작년에 정읍시와 같이 특정 지역에 이 같은 대규모 재해가 발생하면 이 건설 토목직 공무원을 전부 모아가지고 합동 작업을 시키자는 것이 첫 번째 대안입니다. 두 번째 대안은 민간 설계업체를 약간의 플러스 알파의 비용을 주고라도 전부 모아가지고 설계 기간을 단시간 내에 끝내자는 것이 저희가 지금 제안하는 바인데, 이 문제는 도와 시군 간의 긴밀한 협조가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조사 측량과 설계 집중 참여 문제로 25일간 단축하는 방안을 시군과 또 민간인 전문 단체와 함께 저희가 꼭 노력을 해서 기간을 설계 부분에 대해서는 25일 단축을 해보도록 하겠다. 그 다음에 수해복구 사전심의, 이것도 상당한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사전심의는 설계 용역과 병행해서 처리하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기간을 단축하고 또 설계 보완사항도 공사 착공 이후에 진행하자. 이렇게 한다면은 25일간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관행을 깨고 새로운 수해복구 작업에 대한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찰을 하는데도 20일 이상 이렇게 많이 소요가 되는데 수해복구 공사에 대해서는 특혜 시비 분분 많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시군에서는 항상 입찰 절차를 완벽히 받아가지고 실시하다 보면 20일 이상 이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긴급공사로 구분해서 원가 심사 대상에서 제외하거나 또는 공사 발주 이후에 원가 심사를 실시해서 15일간을 줄이는 방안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를 얼마나 구할 수 있느냐, 또 관계기관에서 가령 수해부는 저희가 누구 특정 업체한테 특혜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제 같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건설 자재가 또 품귀 현상이 시군이 필사적으로 건설 자재를 이렇게